안녕하세요. 오늘도 구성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 오늘은 열 분 구성 영상입니다. 전부 다 더 많아져가지고 영상이 길어질 것 같은데 제가 빨리빨리 진행을 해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격대별로 소개시켜드릴게요. 첫 번째는 히오나님 구성이고요. 영 점 사 구매해주셨고 포카 칠십, 딴거 삼십, 휴닝이 비중 높여달라고 하셨습니다. 먼저 제 쿠폰 하나 들어가고요. 출처는 말하지 않는 건 전부 제 출처입니다. 엽서 소개시켜드릴게요. 제 출처, 윤영님 출처, 화연님 출처, 그리고 제 출처 부적도 하나 들어갑니다. 두 번째는 연쥬니는님 구성이고요. 영 점 오 구매해주셨고 포카 오십, 딴거 오십, 연준이 비중 높여달라고 하셨습니다. 역시 제 출처, 역시 제 쿠폰 하나 들어가고요. 부적 하나 들어가고 쭉 제 출처입니다. 여기서부터는 윤영님 출처입니다. 이렇게 연쥬니님 영 점 오 구성이었습니다. 이번엔 빠방범규지나가요님 영 점 오 구매해주셨고요. 포카 오십, 범규 비중, <coughs> 범규 비중 높여달라고 하셨습니다. 쿠폰 하나, 그리고 범규 떡메모지 하나, 엽서는 이렇게 화연님 출처고요. 이건 제 출처. 엽서에서 이렇게, 아, 죄송해요. 박스가 작은 거밖에 없어가지고 이렇게 빠방범규지나가요님 영 점 오 구성이었습니다. 이번엔 준님 구성이고요. 영 점 육 구매해주셨고 포카 오십, 멤버 골고루, 최애는 연준이라고 하셨습니다. 쿠폰 한 장, 윤영님 출처, 제 출처 부적 하나, 윤영님 출처, 여기서부터 쭉 제 출처입니다.
이렇게 준님 영 점 육 구성이었습니다. 이번엔 거털터리님 일 점 영 구성이고요. 포카 칠십, 딴거 삼십, 연준이 범규 비중 높여달라고 하셨습니다. 쿠폰 하나. 빈둥님 출처. 여기서부터 쭉 제 출처로 들어갑니다. 여기는 시리즈 도안입니다. 공통 뒷면이에요. 범규 떡메모지 하나. 전부 제 출처입니다. 여기서부터는 또 인형님 출처예요. 이렇게 거털터리님 일 점 영 구성이었습니다. 이번엔 링이님 구성 일 점 영 구매해주셨고 포카 오십 멤버 골고루 부탁하셨습니다. 쿠폰 하나. 이것도 시리즈 도안입니다. 제 출처 떡메모지 한 권 들어가고요. 제 출처. 여기서부터 인형님 출처입니다. 이렇게 링이님 일 점 영 구성이었습니다. 이브님 일 점 이 구매해주셨고요. 포카 칠십, 휴닝이 비중 높여달라고 하셨습니다. 쿠폰 한 장. 제 출처 아기 수빈 도모송 하나 들어가고요. 공통 뒷면. 이것도 공통 뒷면 시리즈입니다. 제 출처 연준이 떡말모지 한 권 들어가고요. 민영님 출처, 제 출처.
이렇게 해서 이브님 일 점 이 구성이었습니다. 이번엔 네루님 일 점 이 구성이고요. 포카 칠십, 범규 비중 높여달라고 하셨습니다. 쿠폰 한 장, 범규 안전배송 봉송, 구성 마음에 안 드시면 언제든지 수정 부탁하실 수 있어요. 제가 가능한 최대한 많이 수정해드리고 최대한 마음에 들게 랜박 구성 해드리겠습니다. 제 출처 범규 떡메모지 한 권, 여기는 윤영님 출처입니다. 이렇게 네루님 일 점 이 구성이었습니다. 이번엔 수빈아 널 사랑해님 구성이고요. 일 점 삼 구매해주셨고 수빈이 위주 포카 칠십으로 부탁하셨습니다. 쿠폰 한 장, 레브님 출처, 윤영님 출처, 제 출처입니다. 공통뒷면 시리즈, 이것도 공통뒷면 시리즈입니다. 범규 떡메모지 한 권, 제 출처, 윤영님 출처로 들어갑니다. 투바투 모아님 출처예요. 이렇게 수빈아 널 사랑해, 이렇게 수빈아 널 사랑해님 일 점 삼 구성이었습니다. 네, 이거는 교환인데요. 이서님과 사 점 영 교환했습니다. 쿠폰 두 장 들어가고요. 제 출처 전부 원하셔가지고 이렇게 모두 한 세트씩 넣어드렸습니다. 이거는 그냥 덤으로 전 발주품인데 덤으로 세 세트 넣었어요. 가격 안 쳤습니다. 여기서부터 쭉 제 출처입니다. 교환 얼마든지 받고 있으니까 옵챗 링크 타시고 교환 신청해주세요.
그리고 소장용이라 하셔가지고 이렇게 연준이 떡메랑 제 출처 도무송도 이렇게 두 개 넣어드렸고요. 엽서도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. 이거 어차피 소장용이라 하셔가지고 그냥 한 셋씩 넣어드렸고 이거는 두 셋씩 넣어드렸어요. 그리고 제 출처 부적 멤버별로 하나씩 넣어드렸습니다. 이것도 가격으로 치진 않았어요. 이렇게 이서님 구성까지 모두 끝냈습니다. 배송은 월요일부터 시작해서 이틀 안에 전부 끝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좋은 주말 보내세요.